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팔일이네요. 앞에 보이는 사과밭은 언제 홍로 오 년차 사과밭인데 제가 최근에는 이제 잎따기를 혼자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착색 관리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착색 관리는 뭐 지금 착색이 한참 올 때 어떤 행동을 해서 착색을 다 오게 하는 것보다는 봄부터 이제 착색 관리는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홍로도 그렇고 부사도 그렇고 어떤 나무든 이제 시기가 있잖아요. 익는 시기가. 그래, 익는 시기 이제 후반에는 질소 성분을 많이 이제 안 하면은 자연적으로 색은 이제 잘 오는 건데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수세 관리예요. 봄부터 수세를, 나무 수세를 안정적이게 관리를 하면은 때가 되면은 다 착색이 오는데, 이제 수세가 너무나 세면은, 수세가 세다는 거는 이제 질소 성분이 후기까지 많이 나무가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착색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봄부터 착색 관리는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초봄에 오월 달까지는 이제 질소 인산가리를 균형 있게 시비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오월 말까지는 질소가 절대 부족하면 안 돼요. 요, 그러니까 이제 질소 인산가리가 삼 대 이제 영양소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족하게 되면은 생육에 지장이 있고, 어, 질소가 초기에는 부족하면은 뭐 사과도 안 굵어지고 이제 나무도 안 크고, 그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엔피케이 질소 인산 가리를 이제 많이 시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세를 좀 강하게, 초봄 같은 경우는 수세를 좀 강하게 하고, 그러고 이제, 어, 칠월 넘으면은 그때서부터는, 어, 요소라든지 이제 질소 성분이 많은 그런 비료보다는 가리나 이런 게 이제 가리 성분이 있어야 되고, 당연히 뭐 마그네슘, 칼슘, 그리고 뭐 미량원소도 부족하면 안 되고요. 그렇게 관리를 하면은 때가 되면은 다 이제 착색이 잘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중요하고, 이제 초봄서부터 수세 관리를 너무 강하게 만들면은 후기에 어떤 행동을 해도 착색이 안 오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초기, 중기 얘기고, 지금은 현실적으로 이제 앞에 보면은 색이 이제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색이 들어왔을 때 이제 잎따기를 저희들이 하잖아요. 앞에 보이는 거는 이제 며칠 전부터 제가 혼자 잎따기를 해서 한 다섯 골, 여섯 골 정도는 잎따기가 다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과를 덮고 있는 잎, 어, 햇빛을 가리는 잎, 그런 것만 조금씩 지금 다 땄어요. 그러니까 색이 이제 하루가 다르게 색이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이 밭에다가 이제 항산가리, 항산가리 이제 토양 시비를 하고, 어, 한 번 정도 더, 어, 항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고, 중간중간에 염화칼슘은 한 세 번 정도 이제 염화칼슘을 엽면 시비를 했어요. 어, 한 일 킬로그램 정도만 넣어서 오백 리터에 일 킬로그램 정도만 넣어서 이제 그렇게 하니까 사과가 이제 단단하고, 이게 특히 이게 자홍이라는 사과가 아주 단단해요. 일반 홍로, 홍로보다는 훨씬 단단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어, 적엽자겹 잎따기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떨어질 수도 있고 꼭지가 짧은 거 이런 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먹어보니까 올해 당도도 좋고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 하루에 한두 개씩은 사과를 꼭 먹고 있어요. 그래 잎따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파랬을 때, 사과가 파랬을 때 잎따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파랬을 때 잎따기를 한다 해서 색이 빨리 오는 게 아니에요. 볼고스름하게 최소한 요 정도 볼고스름하게 왔을 때 잎따기를 해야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훨씬 늦게 이제 잎따기를 해요. 잎따기를 뭐 빨리 해서 주-, 좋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잎이 어느 정도, 어, 후기 최대한 늦게까지 남아 있어야지 사과 비대도 더 이루어지고 후기 비대가 꽤 이루어져요. 색이 불그스름하게, 어, 들어오고서부터도 이제 이게 사과가 굵어지고, 어, 그러고 이제 잎이 많이 튼튼한 잎, 건강한 잎이 있어야지 또 당도를, 어, 많이 올리는 역할을 잎이 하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까지 후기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농사 규모가 워낙 많다 보면은 그게 잘 안 되죠. 왜 그런가 하면 이제 뭐 몇천 평 되고 하면 사람을, 인력을 이제 사서 적엽자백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잎따기를 너무 늦게 시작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텃밭에서, 텃밭이나 조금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늦게 하는 게 좋아요. 어, 사과 맛이나 이런 게 뭐 색을, 어, 빨리 오게 위해서 마음만 급해 가지고 잎따기를 어, 빨리 한다 해서 절대 색이 오지 않아요. 그러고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저 같은 경우 이제 지금 적엽 작업을 이제 했잖아요. 어, 하면은 또 저 같은 경우는 은박지도 반사필름도 빨리 안 깔아요. 빨리 깔면은 또 데임 현상, 워낙 이게, 이게 그 은박지가 이제 반사율이 높잖아요. 그러면 지금 아직도 한낮 기온은 삼십삼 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은박지를 바닥에 깔았을 때 반사가 되면은, 어, 특히 밑에 있는 거 반사필름하고 가까이 있는 이런 사과들은 거의 배꼽 부위가 다 화상을 입어요. 화상을 입기 때문에, 어, 지-, 지금같이 이렇게 잎을 따주고 어느 정도 햇빛에 노출을 시켜서 사과를 어느 정도 적응이 됐을 때 그때 늦게 반사필름을 깔아도, 어, 충분히 색이 잘 오기 때문에, 어, 너무 급하게 잎을 바로 적엽 작업을 하고 빨리, 어, 반사필름을 깔면은, 어, 엄청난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유튜브를 이래 보다 보면은 반사필름을 너무 빨리 깔아 가지고 어마어마한 그런 손해를 보는 그런 영상도 이제 작년 같은 경우 많이 봤는데 정말 안타깝죠. 일 년 동안 봄서부터 그렇게 노력을 해 가지고, 어, 농사를 잘 지어 놨는데 반사필름을 너무 빨리 깔아 가지고, 어, 손해를 그렇게 많이 보면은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 영상을 보면서. 그래서 이제 그런 실수 안 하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아, 어, 아직 멀었어요. 반사필름 깔려면은 천천히. 특히 올해는 추석이 시월이기 때문에, 어, 저는 예상이 이제 구월 초 정도에 수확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잘 익은 것부터 몇 번에 골라서 이제 이거를 수확을 해야 되잖아요, 홍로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마음이 올해는 급하지 않고, 작년에는 팔월 말에 아마 수확을 해서 추석 전에 다 판매를, 직거래로 다 판매를 했는데, 올해는 추석이 늦기 때문에 더 천천히 천천히 해도 되기 때문에 그래 안 서두르고 있어요. 어, 올해 이제 특징이 이 사과 같은 경우는 대가인데, 올해는 홍로도 그렇고 부사도 그렇고 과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요런 게 이제 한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인데, 한 중간 정도만 돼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맛도 괜찮기 때문에, 워낙 큰 사과는 맛은 아무래도 조금, 어, 퍼석퍼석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칼슘제를 잘 쳐도 한 중간 담아 정도 크기가 맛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를 않았어요. 이제 조금 자주 찔끔찔끔 이제 오긴 했는데, 폭우가 내린다든지 며칠 막 비가 온다든지 그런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올해는 당도도 엄청 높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사는 이 지역은 올해 정말 그 기후적인 그런 혜택은 많이 본 것 같아요. 다른 지방보다는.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부사도 그렇고 홍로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동네 아니라 가지고 동네 안에 안 같은 경우는 이게 공기가 바람이 머무는 그런 장소예요. 어, 이게 산에 둘러싸여서 이런 지역이 냉해 피해를 많이 봐요. 차라리 어, 넓은 들이나 이런 데는 바람이 잘 통하고 하기 때문에 냉해 피해를 잘 안 보거든요. 이게 공기가 머물러 있는데 영하로 떨어진다든지 이럴 때 냉해 피해를 많이 이제 보는 그런 게 있어서 저 같은 경우도 올해 좀 많이 냉해 피해를 좀 봤어요. 홍로도 그렇고 반대편에 부사 오 년차 한 육백 평도 냉해 피해를 부분 부분 봐, 봐가지고 올해 이제 정화라든지 중심가 이런 그런 거를 어 많이 꼭지가 긴 거 이런 거를 많이 못 남겨 놔 가지고 뭐 사과 크기는 좀 적은데 그래도 이제 저희 지역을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냉해 피해를 안 본 지역이 많고 부사도 그렇고 홍로도 그렇고 이제 착과율이 이제 상당히 좋아 가지고 올해 이제 어 제가 사는 지역은 많은 이제 기후적인 그런 다른 지역에 비해서 혜택을 많이 본 그런 이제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과 같은 경우는 유목이 워낙 색이 잘 와요. 십 년 넘은 그런 나무보다는 이제 저같이 사 년차, 오 년차 이럴 때는 그냥 다른 언제 뭐 특별한 착색제를 안 쳐도 색이 이제 잘 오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직까지 한 번도 착색제는 따로 치지 않고 그냥 수세 관리, 봄부터 수세 관리를 안정시키고 이제 뭐 황산가리나 인산가리나 칼슘이나 이렇게 세 가지로 어 이제 후기 이제 비대라든지 착색이라든지 당도라든지 어 경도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어 황산가리, 인산가리, 칼슘 이렇게 세 가지로 그거를 이제 어 조정을 하고 그렇게 이제 재배를 하고 있어요. 처음서부터 저는 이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부사도 그렇고 홍로도 그렇고 어 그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지 않고 사과 비대도 마찬가지고 비대제라든지 이런 거는 사용을 일절 안 하고 그냥 이제 빨리 이제 꽃따기 그러고 이제 뭐 적과 작업, 적정 착과 이런 걸로 이제 과일을 이제 비대를 이제 촉진시키는 그런 자연적인 그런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뭐 뭐든지 다 돈이기 때문에 비대제나 착색제나 모든 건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칼슘제 같은 경우도 염화칼슘이 제일 저렴하고 해가지고 그 효과도 좋고, 어 그래서 일 킬로그램 오백 리터 일 킬로그램 정도는 단독 시비를 하니까 뭐 피해 하나도 없고 부사도 그렇고 홍로도 그렇고, 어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어 밀정상이라든지 아니면 꼭지 열가라든지 이런 게, 어 위험하잖아요. 홍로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어 비대를 이제 촉진시키려고 하다 보면 이 꼭지가 쩍쩍 잘 갈라지고 또 홍로가 밀정상이 많기 때문에, 어 안에 이제, 어 밀정 밀이 너무 많으면 보통은 이제 꿀이라고 해서 소비자분들은 조금 있는 거는 좋지만 이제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어 밀정상이 너무 심하면은 그게 이제 보관하는데 저장하는데 안 좋기 때문에 그걸 크게 이제 선호는 안 하죠. 그 부분이 이제 변질돼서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래 보관하다 보면은 홍로도 너무 심하면은 그 부위가 이제 퍼석퍼석하고 그래서 바로 드실 때는 상관없지만 심한 밀정상 꿀은 그렇게 좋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칼슘제 자주 쳐주고, 어, 비대를 촉진시키고 싶을 때는 가리가 들어있는 그런 비료를 이제 초봄이나 중기까지는 토양에 해도 되지만 후기 같은 경우는 가리를 이제 해서 비대를 촉진시키면 되고, 어, 초기에는, 어, 질소하고 가리하고 같이 들어있는 추비 그런 거를 많이 사용하고 중기 이상 후기로 가면 갈수록 질소 성분은 이제 조금만 있으면 되고 가리 성분이 더 많은 비료라든지 아니면 가리만 들어있는 비료를, 어, 토양에 준다든지 엽면 시비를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은 비대, 비대다, 비대라든지 착색이라든지 경도라든지 맛이라든지 당도라든지 이런 거를, 어, 마음에 들게끔 올릴 수 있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에 그냥 충실하면서 돈도 악 절약하고 경비를 최대한 절약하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사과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어, 그렇지가 않은데, 어, 사과 가격이 이제 좀 풍년이 돼서 낮을 때는 인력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하다 보면 별로 남는 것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원 규모도 그렇게 많이 안 늘리고 적당량만 그렇게 이제 농사를 지, 지으면서 최대한 경비를 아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이제 농사를 짓고 있어요.
어, 오늘은 이제 제가 홍로 자홍사과 오 년차 이제 보여드리면서 잎따기 이제 그러고 착색 관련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